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제목은 말을 함부로 한 과보, 말을 함부로 한 과보, 쉽게 얘기해서 막말을 한 과보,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. 옛날 석가모니 부처님 시절에 제자인 아난존자께서 제작거리에 나갔다가 두 누님은, 두 누님은 아기를 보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기원정사로 돌아와서 스승인 석가모니 부처님께 말씀드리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그 두 누님은 아기의 전생인연에 관해 아난존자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. 이 오늘 아난존자가 길거리에서 두 누님은 아기는 과거 가섭불 시대에 한 부모의 딸로서 출가한 비구니 스님이었는데 어느 날 큰 계율을 어긴 그런 과보로 당신의 아버지가 부자인 고로 딸인 비구니를 위해 사찰을 건립해 기부하였는데, 그리하여 이 딸인 비구니 스님은 여러 비구니 스님들을 초청해서 함께 대중생활을 하는 그런 와중에 아버지로부터 시주받은 딸인 비구니 스님이 큰 잘못을, 계율을 어겨서 비구니 스님들로부터 대중공사를 하여 그 절에서 쫓겨나는, 당신의 아버지가 절을 지어서 불사를 기부한 그 사찰에서 쫓겨난 그러한 인연으로 이 쫓겨난 비구니 스님이 그 사찰에 있는 대중 비구니 스님들에게 다음과 같이 악담을 했다는 겁니다. 나는 지금부터 언제라도 다음 생에라도 너희들 같은 비구니는 두 번 다시 보지 않을 것이다. 두 번 다시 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반복해서 악담한, 악담한 그러한 인연 과보로 오늘 석가모니 부처님 시절에 아난존자가 길거리에서 본 두 누님은 아기의 몸을 받은 그런 과보를 받게 됐다는 겁니다. 비록 아버지가 불사를 하여 딸인 비구니에게 시주를 한 사찰이지만 아, 계율을 크게 여긴 그런 인연, 인연으로 인해 비구니 스님들의 대중공사로 딸이 쫓겨나서 아, 다시는 보지 않겠다는 그런 악담의 인연 과보로 석가모니 부처님 시절에 두 누님은 그런 아기의 과보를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. 이처럼 두 누님은 아기의 몸을 받은 비구니 스님처럼 우리들도 두 번 다시 보지 않겠다. 또 두 번 다시 말하지 않겠다. 이와 같이 하는 것도 큰 과보가 된다는 사실. 두 번 다시 말하지 않겠다 하면 오늘 이 두 누님은 어, 비구니의 과보, 과보로 두 누님은 아기가 되는 것처럼 벙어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조심해서 해야 된다는 가르침이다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.